여러분, 오늘은 캠핑을 갈 거예요. 오늘의 특별 게스트
여보. <laughs>
태상이와 함께 또 두 명의 친구들은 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코스트코에서 여기 태상이가 미국산 냉장 부채 스테이크를 샀어요. 이걸 챙겨가지고 가볼 예정입니다. 연실이! 아이 귀여워. 여러분, 여기 집은 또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 화장실이 야외에 있습니다. 무려. 다마짱! 너 왜 여기 있어? 와, 40분을 기다리니 찐빵과 만두. 만두피가 두둑하다잉.
그렇네.
맛있네. 아들이. <laughs> 맛있네.
오, 괜찮네.
아, 지금 개 뜨겁네. <laughs> 와, 게이득. 벌써 차가워져. 거차 속다. <laughs> 오.
그나마 얘가 낫다.
묵직한디? 구스 구스. 무인 판매 구스구스. 트렁크 오픈. 우리 다이소에서는 우리한테 어울리는
나는 레인보우.
걸로 갑시다.
어이구, 사람들 벌써 놀고 있구만요.
설레는구만요. 좋아. 이제 텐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Hello.
큰 거 빨리 골라.
안녕하세요.
Hello.
Hello.
다들 나시 팸이구만.
나시 나시.
안녕.
와, 이건 민정이처럼 얇네. <laughs>
아, 민정 볼 때?
오! 역시 장비왕.
원래 캠핑이란 게 말이죠. 아침엔 존내 바빠. 진짜 쉴 틈 없이 존내 바빠야 돼. 그러다가 저녁 되면 그때부터 이제 아, 이래서 캠핑을 오는 거구나 라는 느낌을 받아야 돼.
저녁부터?
저녁부터야.
와우.
나이스야?
끝났다고 할 수 있지.
아, 형 지금 먹으면 반칙이야. 좀 이따 밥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안 돼?
나는 혼자 먹고 있을게. <laughs>
익었네.
지금 시간이 2시 반 같지 않아. 5시 반은 된 것 같아.
이거는 어제 급하게 만든 김치랑 고추장이랑 뭐 이것저것 해갖고 양념장 만든 거예요.
아, 근데 아까보다 낫다. <laughs> 예, 벌써 물에 입수했는데?
아,
아, 민정공주님이 퍼달라고 기다리고 있었어.
아니 그냥 아니 자유에 살아서 기다리고 있었어 풀 때까지 진짜로. 아 내가 뭐가 돼?
진짜 우리 princess 안 퍼드리고 뭐 하세요?
아니 오빠 먼저 뛰어.
차가운데?
와우! 얼음장인디? 와우! 따뜻해.
와 대박. 아 그렇네. 주변 보면서 따뜻하네.
대충 이거 꺼먹게 구워가지고 먹는 거잖아.
잘 어울리지. 아
얘는 그냥 불에 다 넣었다 빼.
이 형 흙도 먹을 것 같아. <laughs> 어우, 흙 짭짤이하니 맥주 한 딱이네.
어우, 맥주 안주네.
살짝 바삭바삭해 이러면서 먹을 것 같아.
이렇게 쪽 하고
오!
오!
하면 이거 먹는 거야.
근데 지금 얼굴 상태가. <laughs> 이거 먹으니까 뭔가 기분이 좋다. 이렇게 해 먹으니까.
당이 그리고 쫙 바로 찬다.
잘 익은 것 같지 이제.
잘 타는 거 같아.
버섯 회.
익긴 했어?
하나 더 구워도 될 맛이야.
아, 이런 거야?
그럼.
어우, 맥주 개 시원해.
뜨거워요.
아, 뜨거워. 이 정도는 내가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제 좀 낫네.
딱 적절해졌어. 이렇게.
약간 좀 미친놈이었는데.
오, 쉣! 생각한 대로 이루고 싶어. 계곡물에 다 같이 빠지고 싶어. 첫 번째는 정동균이야. <laughs> 두 번째는 김민정이야.
스톱. Thank you.
그리고 이건 태상이 거. 너가 물 한번 봐. 아!
와, 역시 괴력몬.
오늘 이렇게 계곡에서 발 담가 먹기 파와 그냥 편하게 의자에 앉아 먹기 파가 나뉘었는데
형이 하면 나도 간다.
나도 안다. <laughs> 아.
막타 많이 쳤다 이거.
어때? 잘 먹었다. 뒷정리는 깔끔하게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 행복하시소. 나 옛날에 진짜 트윅스 귀신이었거든.
나 반만 잘라줘요. 우리 지금 존마탱 순댓국집으로 가는데 20km 한 30분 걸리는 거네.
안에 다대기가 들어있구나.
와.
와우. 엄청 바삭스야.
돈가스도 메인인 것 같은데?
뭔가
어린이 돈가스 파는 맛 있잖아. 딱 그 맛이야. 어우, 지리는구만. 잘 먹었다. 여기 이름이 강창구 찹쌀 진순대. 근처시면 순대국 땡기면 올만합니다, 여러분.
여기 본점.
Good. 오로나미스. <laughs>
민정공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나미스 오로나미스.
뭐야? 뭐야?
널 위한 선물이야.
뭐야? 군고구마야?
아, 근데 형 군고구마 이거 춤춰야지 주기로 했어.
아, 맞아.
<laughs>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래, 미씨. 뭐 나 같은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근데 맛있어.
고생하셨시오잉.
고생.
고생해.